어. 나는 열매가 이뻐. 여기 새가 와가 먹고, 어, 새 양식이다 저거.
<laughs> 백당나무. 우리도 한 요만하게 자랐어.
어. 음.
그래서 볏짚 덮어놨어 지금. 요만하게. 이런 아이디어도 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.
일어나면은
아이고 여기는 또 <laughs> 여기 완전히 보물창고네.
네.
그거를 이렇게 놔뒀어요?
왜요?
나는 땅에 다 옮겼는데.
그때 땅 심었다고?
어.
아, 못 견딜 낀데. 너 그때 너무 어린 거를 심어놓으면.
이거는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고, 그죠?
네, 습도가 자동으로 유지가 되니까.
이런 거는 어디 배우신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스스로? 예뻐 진짜. 여기서 이렇게 꽃만 보고 이렇게.
그러니까 밥을 있어요.
그러니까 너무 예쁘다. 얘네도 이름이 다 틀리죠? 베고니아.
예.
그거는 화호표 얼마 며칠 전에 그냥 꽃으로 갖다.
아네모네 요렇게 요거 씨앗 발아하신 건가 봐요?
예.
그러니까 꽃이
충동을
피었을 때 얼마나 예뻤을까.
그러게.
이렇게 난방을 다 해주고 또 환기대라고 선풍기 해주고. 이거 지금 먹어도 되겠네요.
먹어도 돼요. 엄청 쉬워요, 근데. 먹어볼래요?
아니요? <laughs>
어, 거기 있어. 이래가 좀 쓰면 이제 좀.
그러니까 우리 거도 지금 이렇게 이제
이래가 입을 한번 싹 해줘 버리고.
아예 이발 해줬어요?
입을 한번 해야 돼. 이거 너무 자르잖아요. 입을 한번 해보면 하나를 자르면 두 개 올라오거든. 이런 식으로. 향이 나. 향이 나.
아, 동백이 향이 안 내는 게 있구나. 난 동백이 향이 다 나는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.
동백, 예, 향 나는 거 있어. 그리고 이렇게 아주 미향이 나는 거 하고 좀 강하게 나는 거 하고.
얘는
그거는 이름이 고도의 향이라. 동백 이름이.
<laughs> 얘는 장미같이 난다, 향이.
나는 느낌 나죠.
야, 얘는 진짜 황후 같다.
꽃이 많이 피만. 근데 이 꽃이 한 달 넘게 가요. 딴 거는
여기 진짜 다 꽃이 다 아까 그 사진처럼 이렇게 매달려 있어.
예,
동백도 월동이 안 돼요?
그건 좀 돼요. 꽃이 안 펴죠. 월동.
아, 월동은 되는데.
온도니 다른 거지.
온도이 어려버려가지고.
아, 요렇게.
예, 이렇게 꽃이 피는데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또 씨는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. 씨 생겼잖아. 여기 씨방이 아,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
그러면 요 안에 씨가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?
요거 요렇게 수정 시켜주면은 요렇게 씨가 맺는다고.
인공수정 시켜주고.
인공수정 시킨 거예요?
아, 예, 인공수정 시킨 거예요.
<laughs> 별거 다 하시네.
요렇게
아우, 예뻐.
이렇게 이제 이렇게 부비부비 시켜주면은 된다고. 그럼 씨가 맺어요. 포도송이처럼 이게 알을 들어지니까.
어머, 얘는 또 꽃이 희한하게 생겼네. 요것도 이렇게 다 이렇게 묶어주는. 아, 예쁘네.
요것도 봐요. 돋보 끼고 봐야 돼요.
<laughs> 야, 이렇게 안에다 들여놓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.
이 얘들이 지금 피는 꽃 시기니까 꽃 피는 시기가 지금이니까 이제 안에서 들어가고 보는 거예요.
근데 우리 가을에 얘 그거 구근 심었잖아요.
얘도 수선화 종류인데 종류 엄청 많죠. 한 종류만 있는 게 아니고 수선화가 이게 종류 너무 많아 보니까. 이건 씨앗 파종인데 1년 된 얘기 아직 이러고 있다 이거. 되게 잘 안 크네.
야, 애기도 이건 애기 아니네.
글록시니.
하도 많아가지고 꼬물이들이 많잖아요.
이거는 다 뭐예요?
석화.
아, 진짜 그 석화 씨앗 준 것도 안 나오더라고.
물론 꽃송이는 엄청 많잖아. 방아성이라서 꽃송이 꽃이 많아. 얘는 이 시기에 피는 애예요.
그러면 얘는 밖에 내놓으면 뿌리도 다 죽어요?
그렇다고 봐요.
겨울에는 다 죽는다고 봐야죠.
그러니까 얘는, 그러니까 클레마티스도 종류가 여러 가지구나. 아우, 얘도 예쁘네.
야들은 물 배수가 잘 돼야 되거든요. 마사.
마사하고 거름하고.
마사, 거름, 상토.
상토.
네, 상토. 뿌리 잘 내렸잖아. 이거 하나 꽂은 거예요. 요거를 요 잘라가 또 꽂아도 또 돼.
아, 싫어.
싫어. <laughs>
<laughs> 나중에 좀 더 길어지면. 위에 완전히 마르면 또 한 번 주고.
아니, 한만 좀 놔두면.
나는 지금은 한 달에 한 번 꼴? 그 정도면 좀 상관없어요. 주지 마라. 그늘에 나무 밑에 그냥 우리 나무 밑에 그냥 걸어놔 버렸거든요. 나무 밑에 갖다 놔버려 그냥. 비 맞으면 비 맞고. 그러면 빨리 커. 오케이.
감사합니다.